아, 이게 저번 판에는 제가 해피에 대해서 좀 무지했었는데 검색해보니 히스텍 사인의 애당초가
듀얼군.
서치가 그냥 서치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듀얼군을 뽑는 거였군요. 난 당연히 사람들 맨날 해피 만날 때마다 무조건 쓰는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저거는 저 서치 카드가 있기 때문에 잡는 거구나라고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이게 해피즈도 맨날 사기쳐가지고
그냥, 그 약간 그거지. 향수.
저기 맨날 그 두목님이랑 상대할 때마다 두목님이 맨날 잡길래 아, 저거는 맨날 잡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해버렸어.
향수 대사가 아니었냐고.
그러니까 향수 당해버렸네. 주사위 고르세요.
오케이. 골랐어.
응. 근데 그거 다 던지고 주사위 하나씩 세셈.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오케이.
어, 이거는 2야.
몇이야? 2,
음. 6, 6, 11, 11, 에 17, 23, 23, 7, 29, 29, 33.
6, 27, 33. 아, 맞췄어. 일부러 33 맞췄어.
아하. 자, 두 개 먼저 던진다.
몇이야?
7,
네, 3, 7,
7, 5, 13, 16,
13, 16, 16, 20,
20,
24,
24.
26,
어?
31.
아씨, 이름 선택.
베스킨 라베스 31.
그다음에 1 먼저 하세요. 아, 써야 하세요.
베스킨 라빈스 하고 싶었네. 할게.
음.
패가 미치는데?
패가 너무 미쳤는데. 오.
그러면은 영혼의 신복.
음. 아, 진짜 사기인데.
한
진행하세요.
이거 막을 수 있는 카드 하나밖에 없어.
난 no chain. No chain.
이거 막을 수 있는 카드 뭔지 알아?
뭔데?
와라시.
아,
우라라 못 막음.
월하시는 왜 막을 수 있어?
묘지.
아, 묘지효과 있어서?
아니,
그럼
덱, 패, 묘지. 덱맨 1호. 묘지에서
묘지에서 덱으로 그 효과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둘게.
음흠.
우리 게임이나 할래?
뭐,
치킨 게임이야. 번쩍.
나도 들어해도 되는 거지, 저거.
뭐라고?
나도 들어해도 되는 거지?
유표한테 받은 거.
저희 지금 저거 박스 어디냐? 아, 있을 텐데. 그래, 이거 뜯어가지고 지금 서로 하나씩 뜯어가지고 지금 서로 물물교환했음.
굳이 셔플 안 함.
음.
귀찮아요. 특수.
아, 마드를 버렸어. 너무 슬퍼.
마하드.
흑흑.
이거까지 쓸게.
내가 준 거 잘 써주네. 아이 고마워라.
하나 불매 패러놓고
아, 블랙메이션 걸도 보여주세요.
이거 묘지 보내는 거 아님?
어, 응, 응. 이거 장당 6만 원입니다.
왜 나옴?
그러니까 왜 나왔을까?
버려.
나 요번에 님한테 그냥 받기만 해가지고 아 개꿀 이랬었는데 갑자기 불매물이 나오는 거임. 어 갑자기 갚을 게 생겼다.
안 되겠다.
그 이러고 있었다니까.
특수.
음흠. 여담이지만 지금 해피 대 불매니까 지금 유희 대 메이 아님?
향수 전략 좀 그만 좀.
어, 나 지금 카드 안 보고 지금 향수 전략 하고 있음. 님 지금 신경 건들고 있음.
버리고. 효과 버리고.
이거는 그거겠고 이건 그거겠고.
드로우. 야호. 어? 진짜 사기쳤는데?
어 그래.
둘.
우 사기다. 싹 되돌려.
패 넣을 건 없거든?
어. 뭐야 치킨 김에 묘지 갔음.
효과.
아. 우 나도 패줘라.
버리고. 두 장 들어.
음흠. 아 불매랑 지금 수호신관 마을에 있으니까.
제물로.
어 재물? 상상치도 못한 정체.
누가 듀얼 이상하게 듀얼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닐까?
님이 올케된 듀얼을 하고 있는 거지.
그치.
음.
이제 여기서 난 할 게 없지.
그치?
음흠, 음흠.
엔드 드로우 스탠 메인
이제 나도 할 거 없어.
해피 퍼퓨머. 해피 퍼퓨머 효과 발동. 일반 특수했을 경우 해피레이디 3장이가 쓰여있는 마법함정을 패해놓을 수 있다. 님이 제일 싫어하는 사냥터.
하나인 줄 알고 나 그거 재미 시켰더니만 왜 두 장이었냐고.
해피 사냥터.
아 괜찮아, 혼이 없어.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한 다음에 만화경 화려한 변신. <laughs> 싱크로 소환.
어 이거 아니야?
들키 해피레이디 SC.
너 가.
내 거 파괴.
<laughs> 니가 가.
자, 그러면 이제 어디 보자. 근데 얘네들 잘못 때리면 내가 조지는데?
어, 걔 때리다 아니야. 얘 공격했을 때야.
아, 내가 공격을 하면은
그러니까 얘가 있잖아.
음, 음, 음.
얘를 때리면 상관없어. 자기 자신은 안 되니까. 근데 얘를 때리잖아? 그럼 2000이 올라가지. 근데 A장 뒤에 패 바운스 할 수 있었잖아.
아, 그렇네. 왜?
응?
응?
아니, 아, 맞구나. 얘 소환할 때 저거, 이거 저거 저게지?
어, 안 돼, 안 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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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왜 end phase 발동해, 그리고.
아, 헷갈렸어.
묘지 발동이라 이겼다고.
그래서 얘 때린다고?
널 때릴 거야.
800인가?
아니야, 600이야. 아, 잠깐만. 몇 올라가지? 200이야, 800이야.
맞잖아.
아니, 얘 2600이라고. 이거는 정보를 정확히 알려줘야 돼.
음,
그리고 end phase 히스텍 사인 효과 발동.
세 장 갖고 온다고?
이게 정확히 해피 카드.
야, 효과 쓸게. 아, 효과 하나 쓴다니깐요?
어, 저런, 아쉽게도 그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아, 효과 쓰고 싶다니깐요?
하나 뭐가 좋을까?
갖고 오지 마.
왜?
갖고 오지 마.
빨리 정해봐.
하지 마.
해피레디 봉황의 진.
세 장까지니까 굳이 세 장 갖고 와야 되냐고.
그래서 해피레디 봉황의 진 가져왔잖아.
와, 몬스터 바 혼자 다 각각 하나씩이네.
어, 맞아. 세트로 가져왔어.
턴, 드로우, 스탠, 메인.
음, 음, 진행.
에이, 답이 없는데. 번쩍.
번쩍.
얘 쓸래?
안 보여, 근데.
무효만 했잖아.
아, 맞아, 무효. 어, 너 올라가.
할게.
음.
번쩍.
아, 버리고 무효 된다.
많아 버릴 거야.
헉.
마나도 있음.
어허, 어?
축을 바꿨다. 다른 재미축으로.
왜 묘지로 가는 거야?
응? 무지로. 코스트니까.
아니, 순간 여기로 가 있길래.
무효. 일소.
음.
없지?
헉.
있냐고. 엔드.
떨어. 어디 보자. 스탠 메인.
음, 음,
자신 필드에 5 이상 해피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해피 오라클 특성시킬 수 있다.
음, 음.
그리고 해피 사냥 효과를 발동. 자괴.
그러면서 체인은 이거 효과 안 쓰네.
어?
효과에도 자기 자신 지정할 때 얘 효과 쓸 수 있잖아. 패 바운스.
내가 왜 걔를 되돌려야 되지?
음, 마음대로 해.
내가 왜 걔를 되돌려야 되지?
마음대로 해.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해피 오라클 효과를 발동시켜서 덱에 존재하는 만화경 화려한 분신. 똑같은 카드 가져올 수 있나?
안 될걸? 인간은 그런 거 안 되지 않아? 코나미가 그런 거 막을지 않나?
아, 이거 end phase의 마음 서치야 얘는.
아, 엔드 페이지야?
내가 아까 그러니까 얘랑 헷갈렸어. 퍼퓨머.
아,
얘는 핑크, 얘 맞아. 얘는 핑크색 에어로빅. 얘는 보라색 에어로빅. 아, 맞아, 맞아.
핑뚝이야.
응, 핑뚜기랑 팥뚜기.
아, 내 캐릭터 아니냐?
응, 뭔 소리야?
나 캐릭터 두 개 핑크랑 파랑인데.
어. 해피 제널라.
음,
해피 제널라 효과를 발동.
음,
사실 이거는 코스튬으로 가져온 겁니다.
음,
이러고 나서 퍼퓨머를 소환시키면 되지.
음, 음.
그래서 해피 퍼퓨머 효과를 발동. 이 카드가 일반 소환 특성했을 경우 덱에서 해피 세자매에 쓰여있는 마법 카드를 패 한 장 넣을 수 있다. 자신 필드에 5 이상 해피레이디가 존재할 경우 그 몬스터를 2장까지 가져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져올 거는 미스테리 화려한 문신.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제 동명 몬스터 동명 카드는 한 장이 있더라고.
그래서 눈보라 갖고 온다고?
응? 깃털 눈보라 누나 시켜도 그냥 해피 레이디의 세 자매가 안 적혀있어.
해피 몬스터인가? 해피 몬스터만인가?
그냥 해피가 존재할 경우.
음, 음,
그래서 해피레이디가 적혀있는 어디 보자. 화려한 해피레이디.
음, 음. 진짜 화려하다.
<laughs> 너무 화려하지. 자, 그러고 나는 만화경 화려한 분신에 체인해가지고 SC 효과를 되돌린다.
체인삼 반짝 특수
헉. 그래서 내가 소환시킬 몬스터는 바로 해피레이디 세자매.
소싱은 많아요.
와, 너무 아름다워요.
1700짜리예요.
어떤 미친놈이 요즘 마리오를 해서 세자매를 쓰냐고.
있지 여기.
<laughs> 내가 쓰지롱.
근데 이 우리 왜 덱스타디 왜 이러냐고.
그니까 battle phase 얘 1950에서 게이 있다. 그럼 어허.
효과 발동. 파괴되면은 패덱 묘지 불명을 특수.
오, 공격이 몇이야?
2300.
SC로 해피레이디 거래 공격. 예, 블랙매지션 거래 공격.
300.
300 데미지. 1400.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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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짰지.
1300. 1400. Main phase 2.
카드 하나 세트 엔드.
진짜 그럴 것 같아서 좀 무섭단 말이야.
<laughs> 내가 마음을 읽었어. 마인드 크러쉬.
이럴 때 마운드 크러쉬 하지 말라고. <laughs> 이럴 때만 하지 말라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가 그 향수 재료를 읽어버린 것 같아.
어?
엑시즈한다.
씨발. 아, 읽지 말라고. <laughs> 토네이도 드래곤.
음, 음.
이러고 어디 보자. 카드 한 장을 세트한 다음에 <laughs> End phase 그 달라. 오라클 효과는 이게 일반은 특성하는 턴, 2턴은 end phase에 자신 묘지에 해피레이디 세 자매에 쓰여있는 마법 함정을 패 넣을 수 있어.
얘가 이제 가끔은 반전이면 하나 재밌는데 end phase 발동할 수 있다면 재밌는데 아니었네 그건. 음, 음,
턴이야, 턴. 그래서 내가 가져올 거는 해피레이디 봉황의 진.
이제 내 차례야? 음. 내 턴 드로우 스텝 메인까지.
진행.
셀베이션.
거기에 체인, 토네이도 드래곤 효과 발동. 엑시 소재 제거를 발동. <laughs>
누가 모를 줄 알아? 누가 모를 줄 아냐고.
모를 줄 알았는데.
뻔쳐.
진행.
로드.
와우.
음, 왜? 일반 소환시 효과 발동.
진행.
음. 아, 카드. 어디 있지? 여기 있네. 혹시 셔플 좀 해줄래? 이제 바로 볼게. 그냥 셔플 좀 하고 싶었어. 아무런 이유 없어.
그래 보였어.
여기 마도치. 저기 어차피 토네이도는 한 턴 한 번이란 말이지.
그치.
이제부터 중요해.
음.
가자. 하나, 둘, 셋.
음. 일단 내가 SC를 안 쓸 걸 알고 있었구나.
발동. 있어?
진행.
하나, 둘. 응? 좋아졌다.
이거 한 턴에 한 번 제약이 없구나, 발동에.
이거?
어,
자기 그 1분 효과 있지. 이거 발동 맨 올리는 거.
아, 그거 버리려는 거구나, 이거 씨.
그거는
음. 이제 어떻게 할 것이지?
걔네 공격력이
2100, 1400, 1950, 2200.
1400?
어,
배틀 때려!
어, 거기에 체인.
1600이야.
화려한 해피 레이디.
저 효과 뭔지 모름.
자신 필드 해피레이디 3장을 중에 대고 되돌린다. 그 후 원래 카드명이 다른 해피 3장을 패덱 묘지에서 한 장씩 고르고 특산시킬 수 있다. 이 순간 SC 효과를 발동. 파퓨머 어디 보자. 어디 여기 보자. 오라클 해피 에반드래곤 세인트 피의 파이어 기가.
서치나 해.
어떻게 알았지?
두 장 서치해. 아, 세 장 세트해, 세 장. 그 두 장 필요 넣고 하나 폐에 쓸, 묘지는 거 갖고 오면 돼.
만화에 엔드 칠 거임?
응? 나? 아니, 이거 두 장 내가 미리 해둘게. 하면 돼.
음. 이제 님 엔드임?
어.
엔드 페이지 오라클 효과를 발동.
그래서 왜 end phase 왜 아드가 늘어나?
이게 참 신기한 테마야.
낙인 아니야?
완전 낙인 아니야. 화려한 문제 서치. 드로우.
사실 난 아까부터 해피의 깃털을 가지고 있었어.
아,
해피덱이 해피의 깃털을 쓴다고.
영원의 오네.
어,
효과 발동. 불매 특수할 거야. 체인은?
어, SC 효과 발동. 채널을 패로 가져올게. 체인스,
어? 신복.
치명자,
음.
고를 거는 블랙 매지션.
음. 일단 순서가 제외되고, 음,
어, 침복하고
있나? 좋은 거 있나? 좋은 게
그냥 뮤지를 받나야겠다.
탑치룡.
음. 그 다음에 SC 효과로 내 거 패로 오고, 그 다음에 영혼의 혼 효과 발동되고.
그래,
근데 어차피 파괴되니까 체인 안 되고.
터지고.
어. 돼.
나 묘지 로드 효과 보려고 봤거든?
음.
왜, 아, 로드를 스페로 넣었지? 어쩐지 없더라.
어, 어, 어.
우리, 우리 포커 할래?
나, 야,
원페어야.
원페어임.
아, 난 3원페어야.
이거는 그 세자매니까 6원 페어임. 얘 이제 죽어라. 이야.
또 졌어. 또.
니 약간 해피레디가 마음 견제 잘하는데 왜 불매든 거야?
단덱 들면 재미없을까봐.
아, 끝이야.